비만이 뭐 몸만 비만인가요? 얼굴도 사실 비만해질 수 있거든요. 나이가 들면 자꾸 얼굴이 이렇게 일자가 돼요. 음, 이중턱에 대해서는 이게 살뿐만 아니라 노폐물이 또 많이 쌓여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어, 너무 아프지 않고 너무 비용도 비싸지 않고 그런데 효과적인 그런 리프팅 시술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안녕하세요. 닥터의 처방의 양원장입니다. 아, 이제 가을이 진짜 완연해지고 있는데요. 얼마 전에는 또 비도 오고 그리고 또 갑자기 추워졌다가 오늘은 촬영하러 오는데 좀 더워지긴 한 것 같아요. 어떻게들 지내고 계신가요? 아, 저는 열심히 병원에서 환자 보고 있고요. 어, 또 환자들 많이 보면서 느끼는 건 아, 나이가 들수록 참 얼굴에 대한 고민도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이제 비만 치료 병원에 있긴 한데 비만이 뭐 몸만 비만인가요? 얼굴도 사실 비만해질 수 있거든요. 나이가 들면 자꾸 얼굴이 이렇게 일자가 돼요. 음, 턱 라인이 일자가 돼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이걸 리프팅 이렇게 큰 카테고리 이렇게 묶을 수 있는데 오늘은 리프팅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볼게요. 어, 큰 바위 얼굴이라고들 많이 하는데 점점 나이가 들수록 예전에는 그냥 어, 작은 얼굴이었는데 점점 나이 들수록 그 얼굴 사이즈에 살이 붙어서 커지기도 하지만 또 이렇게 내려와서 전체적으로 하관이 많이 어, 일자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어떤 광고나 이런 데서는 V라인 얘기도 되게 많이 하잖아요. V라인이 된다는 건 뭐 진짜로 뭐 연예인처럼 V라인 된다는 게 아니라 처진 턱 라인을 올린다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지는 거를 좀 비교해 보면 사실은 어, 인간이 직립보행이잖아요. 서서 걸어 다니니까 중력의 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전체적으로 다 처지거든요. 뭐 얼굴만 처지는 거 아니라 몸, 배 뭐 다 처지긴 하는데 실제로 이제 많이 보이는 게 얼굴이니까 얼굴 리프팅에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여기서 눈 밑에 있는 여기 이제 하안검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처지니까 여기가 볼록해져요. 여기가 볼록해지니까 팔자 라인이 깊어져요. 또 여기 있는 살들은 이렇게 내려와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불독살이라고 하는 여기, 여기, 여기. 여기에 살들이 뭉치니까 이게 이렇게 마리오네트라는 라인도 생기면서 그 강아지 불, 불독 아시죠? 이렇게 약간 여기가 이렇게 살이 많은, 그래서 이제 그냥 그 전문 용어는 아닌데 불독살이라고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불독살이 이렇게 생기면 결국 여기 있는 살들은 어디 갈까요? 턱으로 가죠. 그래서 여기 피디, 피디님도 이중턱 때문에 고민 많이 하시는데 <laughs> 그죠? 네, <laughs> 맞아요. 어, 전체적으로는 이 살이 일로 오고 이 살은 일로 내려가고 이 살은 일로 내려와서 결국 이중턱은 이렇게 쌓이고, 이중턱에 대해서는 이게 살뿐만 아니라 노폐물이 또 많이 쌓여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어, 너무 아프지 않고 너무 비용도 비싸지 않고 그런데 효과적인 그런 리프팅 시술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첫 번째는 이중턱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저도 좀 있거든요. 사실 저도 한 삼 년 전인가 이중턱 시술을 스스로, 어, 했는데, 어, 그러고 나서 아직은 안 하고 있어요. 한 번 하면 한 삼 년 정도는 가는 것 같아요. 요새 조금 이렇게 이중턱이 생겨서 이제 촬영 마치고 오늘 병원 가서 한번 이중턱 <laughs> 시술을 해볼까 하고 있어요. 왜냐면 주말에 하면은 티가 안 나니까 그래서 하고 있는데요. 이중턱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방이 여기 모여 있는 거 하나, 또 하나는 노폐물이 모여 있는 거예요. 어, 노폐 얼굴이나 이런 뭐 아니면 림프가 바로 옆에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노폐물들이 모여서 이중턱을 좀 많이 만들고 있어서, 어, 한 이 분 삼십 초 정도의 간단한 시술로 노폐물도 없애고 지방도 분해하는 그런 그 아주 간단한 시술이 있어요. 뭐 아프냐고요? 어, 살짝? 아픔의 강도를 일에서 십으로 본다면 한 일, 이 정도의 그런 통증으로도 이중턱을 뺄 수 있거든요. 이중턱 빼는 거는 한 이 주에 한 번씩 와서 한 이 분 삼십 초 정도 주사 맞으면은, 어, 안 없어지기 어려워요.